네?
어?
인사 안 받는다고.
어, 인사를 왜 받아? 가자. 어.
실을 내려가.
아, 여기 근데,
지금은 사용 안 해, 근데.
어, 깨끗하기만 하면은 여기도 괜찮은데. 오, 오, 좋네.
여기서 다 보여. 어?
오,
삼촌!
어,
위에 또 있는데? 이건 뭐야?
그건 호텔 아니냐? 호텔? 오,
다 보이네, 근데 여기서 보면.
응. 오, 정말, 정말 전망 주제. 너 보고 싶은 바다 진짜 많이 찍어줄게. 자, 사준이 형 너가 보고 싶은 바다. 자, 그토록 보고 싶었던 바다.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? 또? <laughs> 겁난다.
떨어지면, 떨어지면 삼촌 어떡할 건데?
아!
저 사람이 근데 받으면 어떡할까? 딱!
받으면 씨,
손을 딱.
받을 수가 있나?
만약 저 사람.